여기 맛집 어때요? 영도의 아름다운 해안가를 지나 영도의 도심지 초입에 들어오면 고등학교에 둘러싸인 조그마한 음식집이 나와요. 우리 아빠의 이십 대 부산 여행의 한 획을 그은 그런 맛집이래요. 지금은 생활의 달인도 나오고 외지에서도 사람들이 찾는 맛집이 되었지만 예전에는 정말 주변 고등학교 학생들만 다니는 그런 맛집이었다고 해요. 구독, 좋아요는 제게 정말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이곳은 설명하자면 즉석 떡볶이와 라면 밥볶이가 유명한 가게예요. 특히 그중에서 라면 밥볶이와 순두부찌개 세트가 가장 유명하대요. 저희는 밥을 먹고 두 시간 만에 찾은 곳이라 배가 불러 라면 밥볶이 세트를 소자로 시켰어요. 순두부찌개가 나오기 전에 라밥 세트가 우선 나왔어요. 라면 킬러 동생은 너무 맛있다고 그릇에 빠져들어갈 정도로 흡입을 했어요. 제가 먹어도 정말 맛있었어요. 라밥을 중간 정도 먹다 보니 순두부찌개가 나왔어요. 순두부찌개와 라밥을 같이 먹어도 정말 맛있었어요. 아빠도 옛날 맛 그대로라고 좋아하셨고 엄마도 맛있어 하셨어요. 다음에 부산여행을 와서 영도에 다시 오게 된다면 이곳을 또 들릴 거예요. 이곳은 부산 영도에 있는 와글와글입니다. 특급 맛집, 일류 맛집, 일반 맛집 중 제 주관적 평가는 특급 맛집입니다.